레벨 삼 페이지 이백십이 페이지 유닛 삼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문제 한번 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 이 단원에 관련돼서는 한번 해보면 실은 되게 더 쉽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미 나와 있지만 얘를 선생님이 한 번 더 써보면서 그 과정을 살펴보면서 이해를 해보자고요. 자, 일단 두 문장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쓰고 있는 걸 같이 따라 쓰면서 여러분이 이렇게 과정을 따라오면 훨씬 더 이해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따라 써보세요. 자, 두 문장 먼저 적어보세요. 적으셨어요? 여기 있는 문장은 선생님이 여기다 크게 좀 적은 거예요. 자, 적으셨나요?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가 관계대명사 문장을 만들어 보죠. 그럼 공통된 명사, 대명사 또는 명사, 명사 관계를 찾아야겠죠? 얘와 얘와 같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있는 뒤에 나와 있는 it의 대명사에 해당되는 부분을 우린 관계대명사로 고칠 수 있게 된다. 그쵸? 자, 선행사 watch, it이니까 사물이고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 왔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바꿀 수 있겠죠? 그럼 뭐가 생각납니까? which. 이 자리에 쓸 수 있겠죠? 한번 써보죠. 그러면 this is the watch which 쓰고 I was looking for 쓰겠죠? 그리고 it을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쵸? 안 되는 이유? it이 which로 바뀌어서 which로 바뀌어서 이렇게 다시 왔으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it이 있으면 어법적으로 틀린 문장이 됩니다. 자, 이때 얘는 이 전치사 뒤에 나왔었던 목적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래서 얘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생략한 걸 한번 더 써볼게요. 조금 여러 번 반복하니까 여러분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한번 해봐요. 생략한 이런 표현도 가능한 거죠. 이해되셨죠? 생략했습니다. 이렇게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형들을 해보죠. 여기서 looking for의 for 다음에 있는 대상인 시계 it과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 얘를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보고 앞으로 땡겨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땡겨왔다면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for가 앞으로 와서 for which 이렇게 됐겠죠. 즉 얘 뒤에 나와 있는 it 대신에 온 which와 이 for를 포함한 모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앞으로 땡겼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린 또 어떻게도 가능하다? 얘가 which만 오는 게 아니라 for까지 데려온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도 가능하다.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가능한 모든 걸 한번 써보기로 했으니까 for를 데려와서 which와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음. 그 다음에 I was looking for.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이 삼 단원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입니다. 이 관계대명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되는 게 원칙이지만 이렇게 전치사가 같이 따라 나와 버리면 이 관계대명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여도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핵심이죠. 생략 불가능. 자, 생략이 불가능하다는 소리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this is the watch for 놔두고 which를 생략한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옳지 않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는 맞아요. 여기도 맞아요. 여기도 맞고요. 하지만 이렇게 전치사 혼자 내버려두면 내버려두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생략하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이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관련하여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